안녕하세요. 남자의 자격 청춘합창단 소식입니다. 우리 청춘합창단의 육이오 참전국 튀르키예와 그리스 순회 공연이 이제 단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이 뜻깊은 여정을 응원하기 위해 백세 합창단 최동천 단장님과 임원진 여러분들께서 방문해 주셨습니다. 정성껏 준비해 주신 간식과 함께 전해주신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는 이번 연주 여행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단장님 되시는 최동천 단장님이십니다. 저희가 이제 간다는 소식을 듣고 응원을 꼭 해드리고 싶다. 그래서 간식을 저희들이 준비해 하고 싶은데 선생님 괜찮으실까요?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하다고 그랬습니다. 네 분이 오시게 됐습니다. 우리 잠깐 한번 우리 단장님께서 한번.
네. 안녕하세요. 저 백세합창단 머슴 최동천입니다. 항상 반짝반짝 빛나는 음악과 활동으로 주위에, 주위에 감동과 영감을 항상 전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존경의 마음을 표합니다. 여러분들이 그 아주 의미 있는 저 연주 여행을 가신다는 말씀을 듣고 우리 백세합창단 단원들께서 그 어떤 마음을 전해주셨으면 해가지고 저희가 대표로 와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그런 여러분들이 가지 않은 길 그리고 가고 싶은 길을 계속 개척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끝.
너무 부러워요. 아, 저희도 청춘 합창단의 뒤를 따라가려고 합니다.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무너무 부럽고요. 이번에 여행하는 거 굉장히 빡세고 힘드시겠지만 건강 잘 지키시고 부귀를 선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오늘 간식으로 저희들 응원해 주시는데 너무 감사하지요? 네. 우리 한번 감사의 박수.
다음 소식입니다. 우리 단원 조계영 악보장님께서 치료를 받으신 후 건강을 회복하시고 다시 수업에 참여하셨습니다. 단원 모두가 한 마음으로 기도했던 만큼 그 회복의 소식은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과 기쁨이 되었습니다. 생일을 맞으신 조계영 악보장님은 이제 제이의 인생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웃을 위한 사랑의 삶을 살고 싶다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회복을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이 되시길 기원합니다. 지금까지 남자의 자격 청춘합창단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이 자리에서 생일 축하를 받으리라고는 정말 생각을 못했어요. 한 달 전만 해도. 건강하던 사람이 갑자기 그러니까 되게 놀라셨죠. 어, 근데 지금 더 놀랬죠. 네. 제가 이 자리에 나온 게 너무 감사하고 정말 또 하나의 하나님과 저하고 스토리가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기도와 관심과 사랑이 너무 느껴졌어요. 제가 그 병상에 있으면서. 그동안은 사실 제가 제 만족에 살았던 것 같아요. 제가. 그런데 주님이 뭘 원하시는지 제가 이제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음, 제이의 인생은 우리 예수님이 원하시는 나보다 남을 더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고 음, 어려운 분들 되돌아보는 그런 삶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.